예, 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9월 6일입니다. 그죠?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 항상 드리는 말씀이 뭐냐면 시간이 너무 빨리 간다는 겁니다. 그죠? 뭐 엊그제 8월인데 벌써 그죠? 9월이고 또 뭐 9월 잠깐 지나면 뭐 금방 또 12월이 되겠죠. 그죠? 이렇게 이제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이 시간이 상당히 빨리 간다고요. 그리고 이제 특히나 이제 수익 구조가 잘 형성되시는 분들은 토요일, 일요일이 아마 지겨울 겁니다. 그렇죠. 그죠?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토요일, 일요일이 지겨울 정도가 되려면 어떤 여러분들이 그 학습이 되어야 되느냐 하면, 제가 이 파동에 대한 책을 3권을 썼지요. 그죠? 보면은 누구도 이 파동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고 전부 캔들, 그죠? 그 뭐 음봉이네 양봉이네 뭐 요런 거 있잖아요. 요런 거 보고, 그죠? 근데 제가 이제 그 무조건 파동을 알아야, 그죠? 이 파동이라는 거는 수익 구조를 형성해 줄 수 있는 테마하고 형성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시장에서는 테마가 이루어져야만 파동 길이가 세게 나온단 말이에요. 여러분이 그걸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거를 이해를 해야 잔파도에 여러분들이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캔들 하나에. 그러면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이 파동에 대해서 알려고 하면은 사실 뭐 어디나, 그죠? 특히나 이 지금 보면은 우리 지금 살고 있는 이 지금 2020년대, 그죠? 21세기를 살아가는 지금은 과거 우리가 뭐 아주 오랜 뭐 신석기, 구석기 뭐 이런 시대, 그죠? 그런 시대와 비교를 해보면은 그때는 정보를 몰라도 살아갈 수가 있는데 지금은 어떠냐면은 모든 것이 정보력이 돈이라는 겁니다. 정보가. 아시겠습니까? 이 정보를 내가 어떻게 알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죠? 이 전략과 전술이 바뀌지 않습니까? 그죠? 전쟁도 지금 전쟁은, 그죠? 내가 무기를 많이 가지고 있어 가지고 이기는 전쟁이 아니고요. 내가 상대방의 어떤 그 정보를 어떻게 꿰뚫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죠? 이 승패가 좌우된단 말이에요. 코로나도 정보력일 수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정보다. 그러면 이런 정보에서 주식시장은 어떠느냐? 특히나 더 그렇다. 아시겠습니까?
그럼 예를 들어서 지금 이 미국 시장 같은 경우도, 그죠? 누군가가 이렇게 밀었을 때 어떤 정보력을 갖고 있었다면 여기서 전부 다 사겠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누군가는 샀다라는 거죠. 그럼 지금 누군가가 이렇게 그림을 만들어 뒀다라는 거는 지금 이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여러분들 요렇게만 떨어지면은 죽겠습니다. 요렇게만 떨어지면 죽겠습니다. 막 이러시는 분들이 있잖아. 그죠? 그런 분들은 파동 공부를 좀 해야 된다는 거죠. 이 보는 이 패턴은 그러니까 이 전체를 보는 패턴하고 종목을 보는 패턴하고 파동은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시장이 이렇게 내릴 때도 파동이 나오는 종목이 있고, 지금 지난 시간에 보면은 신데카도, 그죠? 이연상 나왔고 유나이티드 제약도, 그죠? 지금 어떻습니까? 이게 9만 원이죠. 이 지금 유나이티드 제약 같은 경우는 제가 이미 우리 유료 회원님들에게, 그죠? 여기서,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릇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내가 여기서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1,000원, 2,000원 왔다 갔다 하는 거에 견디지를 못한단 말이에요. 그런 거예요. 파동을 모르니까. 그죠? 내가 이건 나중에 큰 그림이 나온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도 바로 눈앞에 떨어져 있는 이거를 보니까 이게 무슨 큰 그림이 나오겠느냐 이거죠. 그죠? 그러면 요래 올라갈 때는 그렇지만 내려올 때 이렇게 내려오면은 또, 그죠? 마음이 심쿵하고, 뭐 결국에는 어떻습니까? 이 악장에서 이래 큰 그림이 나오잖아. 그죠? 그럼 이게 파동이란 말이에요. 이게 정보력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사람이라는 건 자기 그릇밖에 못 먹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지금도 이런 종목들이 있죠. 지금도. 지금도 이런 과정에 있는 종목들이 있지만 과연 여러분들이 이런 과정을 견디느냐 이거죠. 요렇게 올라가면은 아 그렇구나 이러는데 요렇게 심쿵 빠지면 어떻습니까? 아, 아니네 이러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정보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그죠? 이런 현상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도 지금 보면은 여러분들이 그 파동을 하루짜리 파동이 있고, 그 예를 들어서 보면은 하루짜리 파동들 많잖아요. 그죠? 시간에 뭐 상한가 쳤는 거 상한가 친 척 하면서, 그죠? 다음날 아침에 뭐 높이 뛰어가지고, 그죠? 또 다음날 또 뭐 한 번 더 때린다든지, 그죠? 뭐 그런 어떤 하루짜리 파동이 있는가 하면, 이렇게 유나이티드 제약처럼 긴 이렇게 좀 여러분들이 한 3, 4개월 들고 있으면은 이 과정만 딱 지나게 되면은, 그죠? 이렇게 멋진 파동이 나올 수 있는 이런 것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는 뭐냐? 이런 거는 이런 걸 원해야 되겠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렇게 나오는 것이 아니고, 되겠습니까? 이런 것들은 정말 10개 중에 한두 개 나올까 말까인데, 여러분들 생각에는 그러면 내가 이렇게 붙을 때 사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뭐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이런 어떤 현상에서는 여러분들이 따라잡기가 힘들잖아요. 그럼 이렇게 파동이 나오는 이런 과정에서는 어떠냐면은 치고받고를 해야 된다는 거죠. 치고받고를. 그죠?
사실 저는 이렇게 9만 원까지는 갈 거라고 생각을 못 했지만은, 그죠? 지금 보면은 뭐 10,000원짜리가, 그죠? 이렇게 한 4, 5개월 만에 이렇게 이제 만든다라는 걸 한 4개월 정도 됩니까? 그죠? 엄청난 지금 파워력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오늘 제가 유튜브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파동을 읽어라. 파동을. 그러면 지금 전체 우리 이 시장, 이 미국 시장도 마찬가지지만은, 그죠? 이 시장이라는 건 동조화 현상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가지 않는단 말이에요. 지금 이 제가 여기에서 계속 말씀드렸던 게 뭡니까? 조정을 볼 때는 다음에 어떤 멋진 애가 나올 수 있는가를 그 파동을 찾아서 그것을 물량 확보를 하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관건이지. 그렇지 않나요? 그죠? 도망가는 장세가 아니다. 왜? 지금은 이 코로나라는 것이 쉽게 그렇게 끝날 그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다른 업종들은 전부 다 올스톱된 상태 아닙니까? 그죠? 그렇지만 이 주식시장만은, 그죠? 살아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미국 시장이라는 것도 흐름을 봤을 때, 그죠? 이 11월 달에 어떤 재선, 그죠? 미국의 대선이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움직이지만 그래도 여전히 이 주식시장이 한꺼번에 무너지지는 않는다는 거죠. 누가 돼도. 그러면 우리 시장 역시도 어떻느냐면은 이제 저는 우리 시장은 이제 시작이라고 본단 말이에요. 이제 시작. 그런데 이렇게 추세를 과거형처럼 추세를 이렇게 끌고 가는 그런 어떤 패턴들이, 그죠? 잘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테마를 잘 타야 된단 말이에요. 제가 그 마지막 책 썼던 그 테마를 알면 30억이 보인다. 신데카 이것도 보세요. 2연상 나왔죠. 제가 그 테마에서 말했던 종목들이 전부 다 상한가 나오고 순환을 한단 말이에요. 돌아가면서. 거기에 있는 테마만 가지고도 여러분들이 시소를 타면은 상당한 수익 구조를 형성할 수가 있겠지만은 과연 여러분들이 얼마나 그런 기술력이 있느냐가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여러분들이 이 캔들이 쏟아 요래 된다고 요런 거 보지 말고 되겠습니까? 그럼 우리가 여기 지금 보세요. 이 신데카 같은 경우도 이거 뭐 조용히 이렇게 갖는 애가 아니지 않습니까? 이 보세요. 지금 여러분들 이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으니까 이랬지만 이렇게 되면은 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디 가서 물어보면 전부 다 매도지요. 예, 매도 아닙니까? 그죠? 이래 되면은 매도지요. 근데 어떻게 됐나요? 지금 그림이. 상상도 못할 정도로 그림이 그려져 있지 않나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자꾸 요런 캔들 하나에 목숨을 걸지 말고, 그죠? 이런 종목들이 이런 그림이 나올 수 있는 어떤 그런 재료 가치, 신데카는 충분한 재료 가치가 있잖아. 그죠? 모든 것을 뭐 AI로 다 하니까 뭐, 그죠? 이 임상 과정이 굉장히 빨라질 수 있는 그런 기술력을 갖고 있다. 맞는지 안 맞는지는 모르지만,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파동이 나온 상태에서는, 이렇게 나온 상태에서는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단기적인 트레이딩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단기적인 1분봉을 보는 그런 파동을 봐야 되고, 그죠? 이런 상한가가 나오기 전에는 뭘 봐야 되느냐? 일봉 파동을 봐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주말에 이 파동 공부를 좀 해보시라. 자꾸 캔들에 목숨 걸지 말고, 그죠? 이 먼 그림이 나올 수 있는 파동들은, 그죠? 일봉을, 그죠? 보면서 이 등선이 어떻게 만들어지는가를 자꾸 여러분들이 연구하다 보면은, 아, 여기서 지지를 하니까, 아, 이거는 이렇게 해서 나중에 이런 형태가 나올 수 있지 않겠느냐. 그죠? 그 나름대로 여러분들이, 예, 그 뭡니까, 상상력을 동원하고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뭐, 특별한 정보력이 없어도, 그죠? 예, 많은 이, 그 뭡니까, 이 재료, 그죠? 얘들이 어떤 재료를 가지고 있고, 그죠? 아직까지 기술적 흐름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고, 그죠? 수급 상황이 어떻게 되어 있고, 이러면은 충분히 여러분들이 파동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좀 그런 부분이 좀 익숙치 않으신 분들은 제 방송을 들으시면 빨리 배울 수가 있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익 구조를 형성하는 데는 파동이다. 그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자 유튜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